힘든 날씨지만 복구의 손길은 분주히 움직입니다. 연휴 기간 전국에서 찾아온 자원봉사자들입니다.
どちらから横浜ですか。
横浜です。3連休使って昨日から来てます。屋根の上まで水害に遭っている状態が、被害の大きさというのを感じますね。
부인이 다리를 다쳐 혼자 복구 작업을 하던 이 남성도 자원봉사자들 덕분에 작업에 속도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私一人でも最初からもずっと来て、ボランティアの方おかげできれいになって。
집이 수해를 당해 오갈 데 없는 아이들을 돌보는 일도 자원봉사자들이 맡았습니다.
こういうところがあってすごく助かってます。安心して復旧作業に集中できますね。
자원봉사자 접수 창구엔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삽과 장화 등 복구에 필요한 장비들도 각자 챙겨왔습니다. 이렇게 참여한 자원봉사자가 사흘 연휴 동안만 4만여 명, 애초 예상치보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휴가 끝나면서 자원봉사자들의 발길도 줄어들었고 피해 지역엔 치워야 할 잔해가 아직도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도쿄에서 KBS 뉴스 이민영입니다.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삼척 신기가 36.6도를 기록했고 강릉도 36.3도까지 오르는 등 대부분 지역에서 찜통더위가 이어졌습니다. 강릉과 양양 등 동해안은 오늘 밤도 기온이 25도를 웃도는 열대야 현상이 엿새째 이어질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한편 이번 폭염으로 강원도에서는 양계농가 4곳의 닭 14,000마리 등 모두 14,084마리가 폐사한 것으로 집계됐고 열사병 등 온열질환 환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지역구 국회의원들의 20대 후반기 국회 상임위가 결정됐습니다. 송기헌 의원은 법제사법위원회 간사와 함께 여성가족위원회, 예산결산위원회 위원을 겸하며 이철규 의원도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과 예산결산위원회 등 3개 위원회에 배정됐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기획재정위원회와 예결위를 동시에 맡게 됐으며 염동열 의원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양수 의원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김진태 국회 정무위, 김기선 산자위, 황영철 국방위 등으로 상임위가 결정됐습니다.
강원도의 주택 매매와 전월세 거래량이 모두 감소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분석한 지난달 주택매매 거래량을 보면 강원도의 경우 1,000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37.5% 감소했습니다. 전월세 거래량도 2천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8.7% 줄었습니다. 태백의 특수학교 교사가 수년 동안 제자들을 성폭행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강원도 장애인 학부모 연대가 오늘 강원도 교육청을 항의 방문했습니다. 학부모연대는 해당 학교와 재단에 대한 철저한 감사와 책임자 처벌, 교내 감시 카메라 설치 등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민병희 교육감에겐 경찰 신고는 9일, 교육청 보고는 다음 날, 교육청의 조사단 파견은 이틀 후에 이뤄졌고 해당 교사는 무자격자인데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등 도교육청의 특수학교 관리가 허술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제8대 양양군의회 임시회가 오늘 개회해 오는 20일까지 나흘간의 일정으로 열립니다. 이번 임시회 기간에는 각 실과소별 올해 군정 주요 업무를 보고받고 군정 업무 추진 현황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제8대 양양군의회 의장에는 고재철 의원이, 부의장에는 김귀선 의원이 각각 선출됐습니다. KBS가 보도한 조형물 공모작 비리 의혹과 관련해 춘천지검 강릉지청은 오늘 조형물 작가 49살 A씨와 전 도의원 58살 B씨를 위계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구속 기소하고 전 철도시설공단 간부 57살 C씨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재판에 넘겨진 작가와 전 도의원은 지난해 강릉시가 발주한 강릉역 조형물 공모에 심사 계획에 관한 정보를 입수한 뒤 심사위원들에게 청탁해 당선작으로 선정돼 당선금 10억 원을 받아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 시설공단 간부는 최고점을 달라는 청탁을 받고 현금 500만 원을 받은 혐의입니다. 춘천지검 강릉지청은 측량업체 대표 4명과 강릉시청 공무원 5명 등 모두 9명을 건설기술진흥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측량업체 대표들은 2014년부터 66차례에 걸쳐 강릉시와 산하기관이 발주한 측량 용역을 수주받은 뒤 자격이 없는 설계서 작성 등의 업무까지 수행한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속초의 유명 닭강정 점포인 만석닭강정이 식품 위생 기준을 위반한 사실이 보건당국에 적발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청결하지 않은 상태로 조리시설을 운영한 만석닭강정을 포함해 23개 업소를 적발해 행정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